오, 왔어. 깜짝아. 섬진강 연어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동네낚시꾼 신현민입니다. 네, 오늘은 오랜만에 기수역 프로젝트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자, 지금 온 이곳은 바로 작년에 보여드렸던 섬진강입니다. 제가 작년 기수역 프로젝트 때 섬진강에서 거대 농어도 잡고 재밌게 낚시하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 살짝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영상에서 공개된 거대 농어가 출몰한 그 스팟이 한 군데를 제가 공개를 했는데 아쉽게도 많은 angler 분들이 그 한 군데만 가시더라고요. 섬진강은 그 한 군데서만 농어가 나오는 게 아니고 다른 스팟, 다른 포인트에도 농어가 굉장히 많은 아주 재밌는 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른 스팟에서 농어 낚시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거고요. 일단 오늘 지금 오후 늦게 촬영 시작했기 때문에 빠르게 낚시해 볼 수 있도록 내려가 보겠습니다. 일단은 가보시죠. 아, 오늘 아침에 비가 많이 왔는데 그게 좀 걱정입니다. 촬영이 허락된 시간은 짧고 아침에 가을비는 많이 내렸고, 자, 시작은 스틱 베이트로 topwater로 시작을 해볼게요. 지금 만조입니다. 물이 끝까지 다 차오른 시점인데 topwater로 연안 턱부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 기수역 농어는 가장 첫 번째 중요한 게 흐름이고, 두 번째로는 변하는 지형에 딱 기다려서 사냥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두 가지만 기억해서 포인트를 바라보시면 농어를 쉽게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저기 흐름이 강한 곳을 가고 싶은데 <laughs> 조심해요. 오, 여기 은어가 있었나 봐요. 여기 지금 돌에 먹자리가 찍혀 있거든요. 이 돌이랑 여기 보시면 먹자리가 찍혀 있어요. 이 돌도. 아침에 내린 비 영향으로 이곳의 유속은 지금 엄청 빨라진 느낌이에요. 비가 좋은 영향은 아닐 텐데 일단 지켜보자고요. 아까 topwater에서 살짝 레인지를 아래로 낮춰서 minnow인데 거의 topwater 수면 바로 아래에서 움직이는 웨이크베이트 형태의 minnow예요. 이걸로 수면 아래로 낮춰보겠습니다. 오, 왔어! 오, 왔어! 뭐 깜짝아. <laughs> 짜라란. <laughs> 아이, 놀래라. <laughs> 조금 민망한데 오늘의 첫 농어입니다. 아, 이 녀석이 발 앞에서 wakebait를 그냥 우악 하고 솟아올랐네요. <laughs> 와, 이 점 박힌 거 봐. 어린 개체일수록 이 점이 아주 선명하게 나타나는 게 점농어의 특징 중 하나입니다. 요즘 시작이 다 이런 애기로 시작하네요.
와, 여기 은어가 지금 많이 있나 봐요. 제 평강 너머로 보이는 돌에 지금 거의 다 먹자리가 딱 껴져 있습니다. 이제 이 은어가 점점 10월 말 이렇게 되면 산란하고 죽을 때거든요. 혼인색 뜰 때쯤이면 얘들이 되게 비실비실해지는데, 그때 이제 어식어종 입장에서는 은어가 굉장히 먹기 쉬운 베이트 피시입니다. 농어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딱 먹으려고 준비하고 있을 건데, 네, 오늘은 촬영하는 시간이 많이 허락되지 않은 그런 날입니다. 그래서 조금 빠르게 포인트를 이동할게요. 지금 아까 만조에서 이제 물이 빠지는 썰물입니다. 물이 빠지면서 전체적으로 흐름이 생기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집중해 볼게요. 지금처럼 흐름이 발생하고 있는 지금 시점을 주목해야 돼요. 아마 아침 비가 많이 온 영향인 것 같아요. 살짝 깔아앉은 분위기입니다. 자, short bill minnow 111 사이즈 이 친구로 한번 darting 액션을 만들어 볼게요. 바로 붙어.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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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이고. <laughs> 오늘의 두 번째 농어입니다. 와, 우려했던 걱정이 지금 찾아온 것 같은데, 이렇게 소형 개체만 나오는 거 보니 오늘 아침 비가 굉장히 차가운 비였나 봅니다. <laughs> 그래도 지금 만조에서 첫 썰물이 시작되는 타이밍에 시작을 알려준 아주 이쁜 섬진강 점농어입니다. 엄청 이쁘게 생겼죠? <laughs> 잘 가라.
빠르게 다른 포인트로 이동해 볼게요. <laughs> 오늘 약간 좀 당황스러운데요. 이번엔 다리 밑으로 와봤습니다. 농어 낚시하면서 이 다리 밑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왜냐면 이 교각 기둥이 있잖아요. 흐름과 기둥이 있으면 이 교각 기둥 근처에는 항상 지형이 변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다리 교각 지형도 꼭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왼쪽이 상류고 오른쪽이 하류거든요. 상류에서 하류로 지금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데, 저 부딪히는 지형에 minnow를 한번 흘려볼게요. 일단 싹 붙여서 darting으로 띄워 올려볼게요. 자, 일단은 여기 작은 숨은 포인트로 와봤습니다. 어제 내린 비의 영향으로 지금 물이 시원하게 나가고 있거든요. 이런 숨은 포인트들은 물이 이렇게 뻗쳐나가면서 자연스럽게 지형이 만들어지는. 왔어! 아, 뭐야? 뭐냐? 아. <laughs> 이거 한입거리가 나오네요. <laughs> 야, 오늘 유치원생들의 반란인 그런 날인가 봅니다. <laughs> 숨은 포인트에서 나온 귀여운 애기 농어입니다.
오, 왔어. 우와, 역시 이런, 그래도 준수한 녀석이 반겨줬습니다. <laughs> 오, 훅이 위험하게 걸렸다. 바로 들어 올릴게요. 오늘의 한 40 정도 되는 아주 귀여운 깔따구 사이즈입니다. 그래도 지금 이런 수문 쪽에 minnow darting 액션에 딱 솟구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진짜 오늘 평소에 보지 못했던 사이즈의 농어들이 많이 나와서 당혹스러운 촬영이에요. <laughs> 가을이 깊어지고 있나 봅니다. 지금 여기 뭐 떠내려온 시체가 있거든요. 이게 뭐지? 잉어는 아니에요. 근데 농어도 아니에요. 궁금한 건 참을 수 없지. 걸었다.
야, 되게 큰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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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연어다, 연어. <laughs> 연어다. 와, 움직이는 거 아니야 갑자기? <laughs> 이빨 봐. 우와. 섬진강 연어입니다. 야, 시체인데 산란으로 올라와서 할 일을 다 하고 <laughs> 죽어서 떠내려온 녀석이에요. 원래 섬진강의 연어를 방류사업하고 이 개체가 존재하는 건 알고 있었는데 실제로 시체로 보는 건 또 처음입니다. 이 얼굴 보니 순놈인데 이빨 보세요. 우와, 아프겠다 찔리면. 한 70 정도 돼 보이는. 왔어! 와! 이 뭐야?